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벌써 팔월 십육일이네요. 네, 저는 아침 일찍 주말 농장에 와 있습니다. 네, 제 밭인데요. 정신없죠. 고추, 토마토, 호박, 콩, 네, 그리고 수박, 네, 여러 가지가 한 밭에서 자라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비름나물인데요. 제가 잘 키우고 있는 거예요. 내년에 나물에, 나물 뜯어 먹으려고요. 씨가 많이 맺혀서 많이 퍼질 것 같아요. 이게 비름나물 씨앗이 맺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우리 수박이 여기다 심었거든요. 근데 줄기가 점점 점점 뻗어가서 네, 저기 멀리까지 갔어요. 칠 미터. 네, 여기까지 가서 이렇게 열렸습니다. 짠! 네, 맛있겠죠? 네, 근데 아직 안 익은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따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보리수나무 이렇게 세 가지 쭉쭉 뻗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좀 잘라주긴 했거든요. <laughs> 네, 복숭아 나무고요. 네, 뽕나무 제가 네, 애지중지 키우고 있어요. 근데 순을 너무 늦게 커져, 쳐줬나 봐요. 네, 수형이 좀 예쁘게 자라야 되는데 안 예뻤네요. <laughs> 그리고 또 뽕나무, 얘는 좀 그런대로 예뻐요. 네. 네, 내년에 오디 많이 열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소나무, 네, 이렇게 V자로 자라고 있습니다. 네, V. <laughs> V는 승리를 나타내잖아요. 그리고 야외 테이블이 있고요. 소나무 밑에. 아, 네. 대봉감나무인데요. 어, 수형은 잘 잡혀가고 있어요. 감은 안 열렸습니다. 내년에는 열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황금측백. 네, 꽤 컸어요. 이 년 차거든요. 네. 이거 배나무. 네. 어, 배 두 개 열렸는데 하나는 떨어지고 하나는 이 정도로 주먹 크기로 컸거든요. 근데 오늘 와보니까 벌레들이 다 이렇게 갉아먹었네요. 와, 벌레들 무섭다. 그래서 제가 땄거든요. 네. 올해 배는 수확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얘는 이제 복분자인데요. 이렇게 익었어요. 제가 지난번에 두 번 정도 땄고 나머지인데요. 네.
아, 과연 복분자를 키워야 될까 고민하고 있어요. 실속이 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두나무인데 이렇게 새 가지가 나서 수형을 잘 뻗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자두나무 내년에는 자두 주렁주렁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봉나무도 제법 컸고요. 어, 그리고 이제 호박이 이렇게 잔디 위로 쫙 가지를 뻗어서 오고 있는데요. 여기 하나 열리긴 했는데 너무, 어, 제가 늦게 온 것 같아요. 애호박이 아니라 약간 늙은 호박이 됐어요. 네, 여기도 얘 하나가 큰 게 달렸는데 얘도 지났어요. 따기가. 그리고 여기 새로 열린 건 있는데 얘는 또 너무 어린 거예요. 네. 네, 그렇고요. 오, 제가 요렇게 가서 네, 저희의 정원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여기 전체가 이제 정원이긴 한데요. 네. 어, 정원이 너무 넓어서 제가 가운데쯤에 나무를 심었습니다. 네, 실나무. 네. 네, 크지도 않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얘는 철쭉나무 연산홍인가? 네, 옆에 이렇게 맨드라미가 예쁘게 피었어요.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예쁘죠? 네, 잎사귀. 네, 그리고 아기소나무. 그리고 제가 백도 복숭아 나무 따로 심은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목수국인데 제가 수국꽃을 좋아해요. 수국, 백합, 네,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프리지아, 제가 좋아하는 꽃이에요. 네, 예, 지고 있어요. 네, 바람이 흔들리고 있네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사과나무인데요. 이제 세 가지를 이렇게 뻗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아, 벌레가 많이 끼네요. 어, 친환경 그 벌레 잡는 거 있다고 하던데 그거를 만들어서 뿌려야 될까 봐요. 네, 이렇게 진딧물 같은 게 많이 끼네요. 네. 이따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사과나무가 아주 몸살을 앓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 맨드라미는 너무 이상하게 자라요. <laughs> 너무 이상하죠? 옆으로 꽃이 폈어요. 이렇게 누워서. 네. 와, 너무 이상하죠? 기형. <laughs> 네, 그리고 얘는 금계국인데, 예, 봄에 꽃 지고 나서 제가 순을 쳐줬거든요. 그랬더니 여름 내내 꽃이 피네요. 네, 나름 예뻐요. 어, 그리고 맨드라미. 네, 맨드라미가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네, 정말 예쁘네요. 어쩜 이게 꽃, 꽃이 이래요. 너무 신기하죠? 헉, 어쩜 이렇게 생겼죠? 음, <laughs> 너무 신기해요. 얘도 너무 신기하고. 네, 이렇게 생겼어요. 와. 그리고 어, 제가 아까 수박 세 개 땄어요. 네, 크고 작고 조그만 수박이고, 이건 제가 아까 방울토마토 딴 거예요. 맛있겠죠? 네. 그리고 네, 에메랄드 그린. 네, 네, 우리 집에 수문장 <laughs> 잘 자라고 있고요. 매실나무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수형도 아주 예뻐요. 음, 그리고 메리골드 꽃이 이제 한창 피고 있고요. 맨드라미도 옆에 피어 있고, 네, 여기저기 꽃이 피어 있어요. 예쁘죠? 그리고 이 나무는 이제 살구나무인데요. 올해 꽤 컸어요. 이렇게. 예, 수형이 좀 안 예뻐요. 제가 소나무 보호하냐고 가지를, 예, 이렇게 잡아주고 있거든요. <laughs> 네, 내년엔 살구 많이 열릴 것 같아요. 네, 음, 수형은 좀 안 예쁘고, 네, 얘는 소나무, 예, 예쁘게 자라고 잎, 잎도 많이 났어요. 네, 거름도 많이 해서 잘 자라고 있어요. 이 복숭아나무 이제 수형 잡아주냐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예, 그 밑에 이제 맨드라미가 막 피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봉선화, 네, 네, 거의 지고 있고요. 네, 맨드라미 이 미터 정도? 어, 이건 취나물인데 거의 삼 미터 정도 크네요. 와, 최고. 이 고추, 백일홍. 네, 깻잎들도 이제 살았네요. 다 죽어가더니. 네, 고추 많이 달렸고요. 아까 제가 많이 땄어요. 가지도 다 땄고요. 음, 가지꽃. 우와, 깻잎들. 어, 깻잎도 건강해졌어요. <laughs> 신기해라. 네, 가지. 그리고 사과대추나무 엄청 컸어요. 네, 잘 안 보이시죠? 네, 잘 크고 있고요. 근데 대추는 안 열렸습니다. 앵두나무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너무 컸어요. 오, 내년에 앵두 어떻게 따먹을 수 있을까 걱정되네요.
그리고 여기 예, 메리골드가 노랗게 펴 있고요. 네, 예쁘죠? 네, 네, 토마토. 네, 제가 아까 땄고요. 네, 키가 엄청 컸네요. 네, 아욱도 있고, 네, 파밭도 있고. 아, 분홍색 봉선화인데 예쁘네요. 이제 폈어요. 파들도 있고 분꽃도 있고 맨드라미도 있고, 네, 깻잎도 엄청 많이 컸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참외 심어, 아니, 상추 심었던 밭이거든요. 근데 제가 참외랑 수박 씨를 여기다 버렸어요. 그랬더니 저절로 이렇게 나서 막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수박도 열렸어요. 이건 진짜 모종 심은 게 아니거든요. 수박도 열리고요. 참외도 엄청 열렸어요. 여기도 하나 있고, 네. 어, 여기 수박 여기도 달렸네요. <laughs> 너무 신기하다. 네. 어, 참외 여기도 있고요. 네, 엄청 많이 달렸어요. 네. 어, 여기도 있고요. 와, 많이 달렸다. 와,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 와, 많이 달렸네요. 네. 여기도, 여기도 조금 달리고 있어요. 아, 신기하다. 네. 그냥 자기가 막 뻗어나가면서 막 이렇게 달리네요. 음, 많다. 아, 네. 어, 여긴 두 개가 있어요. 네. 아, 대박이죠? 여기도 하나 있어요. 와. 와, 참외 많이 따먹을 것 같아요. 와, 와, 여기 단풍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아, 네, 여러분. 어, 저희 주말농장 잘 보여드렸고요. 와, 이거 잠깐만요. 참외가 여기도 또 있어요. 여기 이렇게 밑으로까지 막 내려와서 막 뻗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와. 네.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기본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